속보, 롯데, 김용빈 모델 계약 종료, 새 얼굴로 이찬원 검토. 문장 끝에 붙은 단 두 글자, 검토가 그날 밤 가장 잔인한 단서였다. 사람들은 검토를 읽지 않았다. 종료만 읽었다. 그리고 그 두 글자는 새벽을 갈라 순식간에 해지라는 단어로 둔갑해버렸다. 이게 말이 돼? 김용빈이 황금알이라더니 갑자기 왜? 대기업이 이렇게 칼 같을 수가? 댓글은 눈사태처럼 쏟아졌고 캡처본이 캡처본을 낳았다. 누군가는 근거도 없는 내부자 톡방을 들고 나왔고 누군가는 롯데 본사 앞이야 라며 사진 한 장을 올렸다. 흔들린 가로등, 어두운 정문, 그리고 그 앞에 서 있는 검은 코트의 남자 실루엣. 얼굴이 보이지 않는데도 사람들은 확신했다. 김용빈이다. 그때부터였다. 사실 여부가 아니라 서사가 시작된 건 1. 계약 해지라는 단어가 떨어진 자리. 다음 날 오전 9시 광고업계 단체 채팅방에는 단체 멘붕이라는 말이 진짜처럼 떠돌았다. 롯데급은 광고판에서 상징이었다. 그런데 그 롯데가 기존 모델을 정리하고 새 얼굴을 앉힌다? 더 무서운 건 속도가 아니었다. 침묵이었다. 통상 이런 이슈가 터지면 브랜드는 즉시 사실무근 혹은 확인 중이라도 던진다. 그런데 이번엔 달랐다. 공식 채널은 조용했고 홍보팀 번호는 통화 중이었다. 사람들의 상상은 그 빈칸으로 달려들었다. 그리고 10시 3분 또 하나의 알림이 떴다. 유통업계 관계자 이찬원 측 롯데와 미팅 완료, 계약 규모 초대형. 그 문장이 박힌 순간 공기는 확실히 바뀌었다. 이제는 단순한 교체가 아니라 초대형 계약. 누군가의 이름이 들어오려면 누군가의 이름이 나가야 하는 것처럼 보였다. 김용빈의 팬들은 가장 먼저 알았다. 팬이 먼저 흔들릴 때 사람들은 진짜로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걸. 2. 현장에 있던 사람만 알던 그 7분. 정오가 가까워질 무렵 한 장의 짧은 영상이 퍼졌다. 롯데 계열사로 추정되는 건물 로비. 카메라는 멀리서 누군가를 따라가다 흔들린다. 그 남자는 모자를 깊게 눌렀었고 옆에 직원들이 둘러서 있었다. 그리고 로비 회전문 앞. 그가 잠깐 고개를 든다. 얼굴이 선명하진 않았지만 사람들은 다시 확신했다. 이찬원이다. 그 순간부터 퍼즐은 맞춰진 것처럼 보였다.
김용빈, 해지, 이찬원, 영입, 초대형 계약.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의심스러울 정도로. 그런데 같은 시각, 완전히 다른 한 장의 사진이 조용히 올라왔다. 호텔 지하 주차장, 검은 밴, 그리고 운전석 옆으로 지나가는 남자. 이번엔 얼굴이 더 가깝게 잡혔다. 입꼬리가 굳어 있었고 눈밑은 유난히 깊었다. 김용빈이었다. 사람들은 순간 멈췄다. 해지당한 사람이 왜 호텔에 있어? 설마 항의하러 간 건가? 아니면 마지막 협상? 그때 팬덤 안에서 가장 무서운 단어가 튀어나왔다. 위약금. 3. 해지는 칼이 아니라 종종 미끼다. 오후 2시. 한 광고업계 관계자가 익명으로 남긴 글이 퍼지기 시작했다. 해지라는 말이 먼저 도는 건 보통 돈이 아니라 방향이 바뀔 때다. 계약이 끝났는데도 끝난 게 아니고 바뀐 것처럼 보이는데도 바뀐 게 아니다. 사람들은 그 문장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해하지 못한 채로 믿어버리는 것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롯데 측 공식 계정에 단 한 줄이 올라왔다. 당사 모델 캠페인 관련 내용은 확인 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 한 줄은 불을 끄는 게 아니라 기름을 부었다. 확인 후라는 표현은 이미 무언가가 있다는 뜻처럼 들렸다. 4. 회의실 문이 닫히는 소리. 지금 당장 정리해. 무슨 정리요? 해지라는 단어. 그 단어가 시장을 먹고 있어. 어딘가의 회의실. 대기업 특유의 낮고 빠른 목소리들이 오갔다. 유리문 너머로는 보고서가 쌓여 있었고 화이트보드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다. D3, D2, D1, D-Day. 김용빈 쪽은 일정은 비워뒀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확인하길 원합니다. 이찬원 쪽은 방금 도착했습니다. 도착이라는 말이 떨어지자마자 회의실 문이 아주 작게 열렸다. 들어온 사람은 예상 밖으로 정장을 입은 남성이 아니었다. 검은 캐리어를 끌고 들어오는 지친 표정의 실무자였다. 계약서 초안, 수정본입니다. 그가 내민 종이 맨 위에는 큰 글씨가 찍혀 있었다. 롯데 통합 캠페인 2026, 두 개의 목소리. 회의실 공기가 잠깐 얼었다. 그리고 누군가 아주 조용히 말했다. 해지가 아니라 분리였어. 5. 영입은 교체가 아니라 확장일 수도 있다. 사람들이 놓친 건 간단했다. 대기업은 종종 한 브랜드 안에 여러 캠페인을 동시에 굴린다. 라인업을 바꾼다고 해서 기존 인물을 버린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대중은 한 문장으로 판단한다. 그날 실무자가 다시 말했다. 김용빈은 클래식 라인으로, 이찬원은 뉴웨이브 라인으로. 그럼 팬들이 떠들고 있는 해지는?
용어가 잘못 퍼졌습니다. 계약 종료는 해지가 아니에요. 기존 캠페인 종료일 뿐 새 프로젝트는 별도 계약입니다. 회의실 끝자리에 앉아있던 누군가가 웃음 아닌 웃음을 흘렸다. 세상은 설명을 싫어하지. 자극을 좋아할 뿐. 하지만 문제는 남아있었다. 그렇다면 왜 김용빈은 호텔 지하 주차장에 있었고 왜 이찬원은 로비에 찍혔을까? 그 질문에 답은 너무 현실적이어서 오히려 충격이었다. 둘이 같은 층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6. 그날의 진짜 장면은 교체가 아니라 악수였다. 오후 6시 40분. 호텔 17층. 복도 카펫이 소리를 삼켜버리는 공간에서 두 남자가 마주섰다. 한 사람은 숨을 고르고 있었다. 한 사람은 웃으려 했지만 눈이 먼저 진지해졌다. 형, 오해 많으셨죠? 이찬원이 먼저 말했다. 김용빈은 잠깐 시선을 내렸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오해는 늘 빨리 자라더라. 그리고 덧붙였다. 근데 난 이런 오해 싫어하지 않아. 진실이 더 크게 들리게 하거든. 그 말이 끝나자 문이 열렸다. 안쪽에는 롯데의 실무팀, 제작사, 촬영 감독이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콘티가 펼쳐져 있었고 제목이 적혀 있었다. 티저 영상, 두 개의 목소리, 한 개의 브랜드. 카메라가 아닌 현실에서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악수했다. 그 순간이 밖으로 퍼졌다면 오늘의 댓글은 완전히 달랐겠지. 하지만 세상은 악수를 좋아하지 않는다. 세상은 해지를 좋아한다. 7. 그리고 마지막 반전, 해지는 누가 퍼뜨렸는가? 밤 9시 12분. 한 기자가 조용히 메모를 남겼다. 최초 유포 계정, 광고업계 사람이 아니다. 유통사 경쟁사 홍보 대행사 쪽과 연결. 타이밍이 너무 정확. 그 말은 즉 누군가 의도적으로 해지라는 단어를 시장에 던졌다는 뜻이었다. 주가를 흔들고 여론을 흔들고 팬덤을 흔들기 위한 가장 손쉬운 단어 하나. 그리고 바로 그때 롯데의 공식 발표가 올라왔다. 김용빈과 함께한 기존 캠페인은 예정대로 종료됩니다. 2026년 신규 프로젝트는 두 개의 목소리 콘셉트로 김용빈, 이찬원과 각각의 라인에서 협업할 예정입니다. 모든 문장이 단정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끝까지 묻는다. 그럼 왜 하필 오늘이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마지막 답은 발표문에 적혀 있지 않았다. 대신 티저 영상 촬영장 콘티맨 마지막 장에 아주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다.
엔딩, 두 사람의 듀엣, 공개는 디데이. 새벽 2시 17분에 시작된 소문은 결국 새벽 2시 17분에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이번엔 소문이 아니라 무대로. 다만 아직 남은 게 하나 있다. 콘티 마지막 장 옆에 붙은 메모. 특별 게스트 한 명 추가, 비공개. 그 이름이 공개되는 순간 오늘의 충격은 진짜 충격이 될지도 모른다. 대기업이 준비한 초대형 계약의 진실은 어쩌면 지금부터 시작일지도.